안녕하세요. 육십 대 초보 유튜버 제이드입니다. 제가 오늘은 맛있는 간장 떡볶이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우선 떡을 깨끗이 씻어서 물에 한번 끓일 거예요. 물에 이렇게 끓이면 떡이 부드러워지잖아요. 그래서 먹기에도 좋고 또 조리 시간도 단축이 되잖아요. 물이 잘 끓고 있네요. 떡이 잘 익어가는 것 같아요. 이제 불을 끄고 채반에 물기를 빼서 떡을 식히고 있어요. 어, 물기는 뺀 떡에 준비한 진간장 세 큰술을 넣고 잘 버무려 줍니다. 간이 골고루 배게 해서 밑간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준비한 올리고당을 두 큰술 넣어줍니다. 올리고당은 단맛을 내주기도 하지만 또 음식에 윤기가 나게 해서 먹음직스럽게 해주는 역할도 하잖아요. 골고루 코팅이 되도록 저어줍니다. 이제 프라이팬에 식용유 두 큰술을 두르고 달궈줍니다. 준비한 채소를 볶을 거예요. 먼저 당근하고 양파, 그 다음에 피망을 같이 넣어서 볶아줄 거예요. 채소가 타지 않도록 불은 중약불로 준비를 했고요. 준비한 사과도 같이 넣었어요. 사과도 단맛을 내주는 역할을 하죠. 저는 요리할 때 설탕보다는 사과를 주로 쓰는데요. 사과는 자연 단맛을 내주는 아주 좋은 재료죠. 채소를 볶다가 다진 마늘을 한 큰술 넣어줬어요. 다진 마늘도 채소를 볶기 전에 기름 두르고 넣어서 다진 마늘 먼저 넣어도 되고요. 저는 이렇게 볶는 중간에 다진 마늘을 넣었어요.
야채가 잘 볶아지고 있죠? 어느 정도 볶아지면 먼저 밑간을 해두었던 떡을 넣어서 함께 볶아주면 돼요. 미리 간장과 올리고당으로 간이 되어 있어서 야채하고는 어우러지도록 잠깐 볶아주면 되는 거예요. 간장 떡볶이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이잖아요. 특히 매운 거를 싫어하는 어린아이들이나 노인들에게 좋은 음식인 것 같아요. 단짠단짠 해서 입맛을 확 당기는 그런 또 음식이기도 하고요. 저도 매운 떡볶이보다는 간장 떡볶이를 더 좋아한답니다. 떡볶이가 어느 정도 잘 돼가고 있죠. 이 떡볶이를 이제 마무리가 돼가는데 제일 마지막으로 이제 참기름 한 큰술 넣어서 불을 끄고 이제 마무리를 잘 하면 이제 떡볶이가 완성이에요. 아주 맛있는 떡볶이가 되었네요. 아주 냄새가 아주 좋아요. 이제 접시에다 예쁘게 담으면 돼요. 오늘 간단한 재료로 간장 떡볶이 만들어 봤어요. 이제 맛있게 먹어야겠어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